노바디 미스방 1쿼터 시작합니다.
제가 왜 올라온대?
허리 아파서
아, 아 그냥 그 스피드로 올라가지.
진호야 올라가야 돼.
몸이 안 풀려.
빨리 수비 수비 수비.
몸이 안 풀렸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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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태.
늦게 시작했어요, 형님?
45분 일찍 시작했어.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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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바운드.
시간 빠르잖아.
자, 내려가줘야 돼.
9
내려가줘야 돼.
어, 승호이 또 나왔네.
왜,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이, 아니지, 저거는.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그냥 줘.
자유투 때 멈추는 거죠.
미스방 공격 1쿼터. 좋았어. 패스 좋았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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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공 바꾸고.
저럼 조지는 거지. 저런 건 넣어줘야지.
승호 형 공격도 안 해. 수비도 수비만 해. 길다 길어.
Good!
오.
Nice 진호.
어, 진호 호빗의 희망이야.
난 전설.
돌파다.
어, 나수 씨. 저 거만한 백코트. 살짝 살짝 뛰는 저 거만한 백코트.
루틴 아닐까요?
영도 봐줘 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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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도.
소, 소, 소.
10초
5 7 5 4 3 2
8 4 1
용호야 파울. 우리만 10점 준 거야?
이거 저번 주 인원이 없어가지고
와, 이게 인태 건데.
어쨌건 이제 같은 팀 패스를 뺏어가지고
나이스 태경아 따라가 줘야 돼.
여름은 14초죠, 그죠?
음, 파울 14초.
오!
마무리가 안 좋쥬.
아까비 아까비
어.
아, 아 종훈이 거칠다. 아, 종훈이 거칠다.
팀 파울! 팀 파울 양쪽 하나씩 올려주세요.
왜 하나씩이야? 전에 누구였어, 파울? 하나밖에 안 났어 지금까지.
우리 파울 안 했어.
샷이다. 아, 좀 짧네.
앞에 앞에 앞에.
아, 태경이 형 이거 아니야? 아, 파울이었어?
아 그래?
그럼 하나.
아 파울이었어? 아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아 내가 헷갈렸네.
그러네.
아, 수비 좋은데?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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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 승희가 다 하네, 여기.
지금 아니 재호가 아니 저 승호가 지금 다리가 안 좋아하고 수비 못해 제대로. 스핀 나도 한다 이씨.
아유 마무리. 아까비 서호야 아까비. Good good.
아, 수비 좋아, 공격 좋았는데. 다 판다. 오케이!
와 달려 달려.
나이스!
기태 달려. 아 패스. Good 됐어.
와, 이거 뭐야?
Two hand
와,
나이스 기태야.
layup. 발 맞췄다. 이건 좋았다. 딱 발 맞추면 들어가.
야, 발 못 맞추게 해야 되겠다.
스텝 밟으니까 들어가.
아, 발 삐기 전에. 진호야, 보여줘!
그렇지. 그렇지.
가끔 저렇게 허무맹랑한, 어, 링, 어려운 건 넣고, 어?
안돼 서호야. 서호야 빨라. 옆에 진호 있었잖아.
아, 소영 또, 소영 팝니다, 팝니다!
No.
오, 오. 아,
수비 수비 수비.
올라간다.
이거 우리 없잖아 우리가.
와, 저거를 저렇게 밟고 올라가는데.
아, 스텝하면 되는데 가드 가드 줘 가드 받아.
Good.
어? 준호? 어?
왜, 왜 그래, 왜 그래?
발, 발 돌아갔어. 상국이 형! 자, 뛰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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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발 지금 하다가 발 돌아갔어. 그지?
아이고야, 씨.
언제?
아이고. 수비를 안 해.
한국형 있네. 한국, 한국형 들어와서 됐어.
가! 가! 수비부터, 수비부터, 수비부터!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잘 맞췄다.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야, 누구 파스 없어?
아까 잠깐 누구야?
파스 좀 줘.
승호, 승호 씨.
아니야, 아니야. 지금 안 불렀어.
오. 나이스. 아, 승호가, 승희, 승희 또. 승희 판다, 승희 판다.
아, 저걸 맞추라, 수비가.
들어가라! 아까비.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올라간다, 올라간다, 또. 오. 이런 게, 이런 게 안 들어가서.
괜찮아, 괜찮아. 우리 넣으면 돼.
들어가면 할 말이 없어. 아, 씨. 저런 게 안 들어가야 같은 팀 사기가 좀 떨어지는데.
하나 넣고 끝내자. 10, 9, 8, 7, 아, 씨발.
7, 6, 5, 4, 3.
아, 야. 아, 야.
이거 눌러야 되지, 인채야.
네, 눌려야 돼.